돌봄이 필요한 가정이라면 적극 활용할 가치가 있는 치매가족휴가제. 12시간 동안의 방문요양 1회 비용이 고작 14,120원입니다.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 치매가족휴가제를 왜 이용 안 하고 있을까요? 우선 치매가족휴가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치매가족휴가제는 장기요양가족휴가제 또는 종일방문요양이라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방문요양을 시행하는 요기요양 재가노인복지센터입니다. 일부 보호자는 문의할 때 방문요양과 간병을 헷갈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외국인이 많다고 들었는데 가능한 한국인으로 해주세요 라는 말과 함께요. 우선 방문요양보호사와 간병인의 차이를 보겠습니다. 방문요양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노인장기요양 등급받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며 국가에 정해진 240에서 320시간의 교육과정을 거치고 국가고시를 통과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돌봄 전문가가 제공하는 게 바로 방문요양입니다. 방문요양 인력은 건강검진, 범죄경력, 요양보호사 자격증 등을 지참해서 시군구 등의 직원 등록을 통해서 돌봄을 제공하고 있으며 일부는 F4 등의 외국인도 교육과정을 거치고 국가고시를 통해 자격증을 취득한 분도 있지만 대부분이 한국 사람입니다. 그럼 간병인은 어떨까요? 특별한 국가고시를 통한 자격증이 없어도 민간 자격증으로 협회를 통해 일정 시간 교육을 수료하면 발급받을 수 있지만 이러한 자격이 없어도 간병인으로 활동하는 분 또한 많습니다. 그런 만큼 요양보호사에 비해서 간병인은 외국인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자격증 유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 시행하는 방문요양, 그 중에서 1회 12시간 방문요양을 이용할 수 있는 치매가족휴가제는 누가 이용할까요? 치매가족휴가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가족휴가제는 어르신 댁으로 요양보호사가 직접 방문하여 돌봄을 제공하는 방문요양의 일종으로 가족이 돌봄에 지치거나 여행 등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휴식이 필요할 때 월 한도액과 상관없이 1년에 10일, 횟수로는 총 20회 이용 가능한 돌봄 제도입니다. 치매가족휴가제는 누가 이용할 수 있나요? 노인 장기요양 등급받은 어르신 전체 등급이 이용 가능합니다. 1, 2등급은 모두 이용 가능하고 3에서 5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상병을 가진 분들이 이용 가능합니다.
총괄 명칭은 장기요양 가족휴가제입니다. 1, 2등급은 질병 상관없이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종일 방문요양이라고 부르고 3에서 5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상병 있는 분들만 이용 가능하므로 치매가족휴가제라고 부릅니다. 모두 같은 의미인 거죠. 장기요양 등급 받을 때 건강보험공단에서 발급받은 서류 중 이용 가능한 급여 종류 안내에 보면 치매가족휴가제 종일 방문요양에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해당 어르신이 치매가족휴가제 이용 대상인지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치매가족휴가제 이용 횟수는 어떻게 될까요? 치매가족휴가제는 1회 12시간의 방문요양을 이용하는 것이고 등급 상관없이 1년에 20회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날짜로 치면 10일이 되겠죠. 월 한도액과 상관없이 추가로 이용하는 것이며 이용해도 되고 안 하면 사라지는 것입니다. 20회의 기준은 매년 1월 1일부터 그해 12월 31일까지입니다. 만약 중간에 4등급 때 3개를 이용했다가 연중에 등급이 갱신되어 2등급으로 올랐다고 해서 새로 20개가 발생되는 게 아니라 회계 연도 내에 20개이기 때문에 이런 사례라면 17개를 마저 사용 가능합니다. 1회에 1개씩만 이용할 수도 있고 한꺼번에 20개를 모두 사용해도 됩니다. 회계 연도로 20개를 언제 사용하건 상관없. 치매가족휴가제 이용 비용은 어떨까요? 치매가족휴가제를 적극 활용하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용 비용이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1회 이용 시 일반 건강보험 대상자 기준이 14,120원입니다. 차상위 등은 더 부담이 적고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일반 방문요양을 1일 최대 이용 가능한 시간이 8시간입니다. 1등급이건 4등급이건 상관없어요. 이 8시간 이용할 때 본인 부담금이 건강보험 대상자 기준으로 20,020원입니다. 12시간 방문요양인 치매가족휴가제 이용하는 금액이 14,120원이니 8시간 이용하는 것보다 오히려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보호자가 반드시 휴가 갈 때만 이용 가능한 건 아닙니다. 돌봄에 지치거나 아니면 여타의 사유로 인해서 긴 시간 돌봄이 필요할 때 이용 가능하죠. 치매가족휴가제 이용 가능한 방문요양센터가 따로 있을까요? 치매가족휴가제는 아무 방문요양센터에서 이용 가능한 게 아닙니다. 간호 인력이 있는 기관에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문간호와 방문요양 또는 단기보호와 방문요양 또는 주야간 보호와 방문요양, 이렇게 간호 인력이 있는 기관에서만 치매가족휴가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치매가족휴가제를 얼마나 이용하는지 그 이용 실태는 어떨까요? 얼마 전 나온 기사입니다. 치매가족휴가제, 치매 환자 가족휴가제 도입 10년 됐지만 이용률은 0.2%에 그친다는 내용입니다. 전체 장기 요양 등급받은 분들 중에서 치매 환자 가족휴가제를 이용하는 그 이용률이 0.2%밖에 안 된다는 내용이죠. 이 제도를 많은 어르신이나 보호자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치매가족휴가제를 시행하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총 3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입니다. 홍보가 부족해요. 방문요양을 수년째 시행하고 있는 여러 요양보호사님들조차 치매가족휴가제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용하는 어르신은 더더욱이나 그렇고요. 12시간 방문요양 관련 구인 공고를 올릴 때 일반 방문요양처럼 출퇴근 태그를 찍어야 한다면 다들 깜짝 놀랍니다. 이런 제도가 있냐고요. 수년째 방문요양 보호사로 활동을 해봤지만 이런 것을 처음 들어봤다고 말이죠. 실제 방문요양을 제공하는 입장에서도 모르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구인 공고 올렸을 때 이 제도를 알고 있는 요양보호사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보호자 또한 전혀 모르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 장기요양 등급 받을 때 건강보험공단에서 어르신이나 보호자를 대상으로 장기요양 제도에 대해 설명할 때 치매가족휴가제에 대해서도 충분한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용 가능한 기관이 적습니다. 치매가족휴가제는 일반 방문요양만 시행하는 기관에서는 이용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그런 방문요양 기관에서는 이러한 제도를 모르는 시설장도 많습니다. 치매가족휴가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호인력이 있는 기관에서만 이용할 수 있어요. 방문간호와 방문요양, 단기보호와 방문요양, 주야간보호와 방문요양을 같이 시행하는 기관에서만 이용이 가능하죠. 왜냐고요? 장시간 및 수일 동안 이용하는 게 치매가족휴가제인데 그때 보호자가 없는 상태에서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그에 대해 대처 가능한 간호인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간호인력이 간호사일 수도 있지만 조무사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능한 간호사가 있는 기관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학원을 졸업하고 자격을 취득한 조무사와 대학교를 졸업하고 국가고시를 통해서 간호사 면허증을 취득하고 대학병원 등에서 수년간의 경험을 쌓은 간호사와는 혹여 발생 가능한 응급상황 시 대처하는 능력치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수가가 너무 낮아서입니다.
이는 치매가족휴가제를 운영하는 시설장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치매가족휴가제의 수가가 1회 이용 시 요양보호사에게 지급되는 급여 수준밖에 안 되고 공휴일 등에 근무하게 되면 1회 이용할 때마다 시설장 개인 돈으로 10만 원 이상을 요양보호사 급여로 더 챙겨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국가에서 시행하는 제도인 만큼 최저시급은 물론이고 여러 제도를 따라서 운영해야 합니다. 결론은 공휴일에 이용하게 되면 방문요양센터는 운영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저희 센터에서 치매가족휴가제를 이용하는 댁은 공휴일 이용은 가능한 자제를 부탁드리는 입장입니다. 치매가족휴가제가 너무 좋은 제도임은 분명하고 필요한 제도인 것은 맞습니다. 돌봄에 지치거나 그 외 장시간의 돌봄이 필요한 댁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치매가족휴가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기요양이었습니다.